우리는 모두 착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에 환호하고 공정함과 정의를 외치죠. 특히 온라인에서는 무결점의 도덕성을 강요합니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아요. 우리는 끊임없이 남을 심판하고 정의의 이름으로 비난합니다. 집단적으로 악을 규정하고 그들을 희생양 삼아 우리는 스스로 선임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렇게 착하게 살려고 발버둥 칠수록 내 안은 더 괴롭고 세상은 더 시끄럽고 잔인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왜일까요? 왜 우리는 타인을 향해서는 그토록 날카로운 정의의 칼을 휘두르면서 정작 내 안의 비겁함과 위선은 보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 불편한 진실을 파고들어 볼 겁니다. 위대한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착한 사람인 이유, 사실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사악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가 흔히 겪는 내로남불 심리의 근원을 밝힙니다. 우리는 왜 우리 자신의 행동은 피곤해서 그랬다고 변명하면서 타인의 행동은 곧장 그 사람이 원래 나빠서라고 단정하는 걸까요? 이는 심리학에서 근본적 귀인 오류라고 불리지만 융은 이 현상 뒤에 숨겨진 더 깊은 무의식, 바로 그림자 섀도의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기 위해 억누른 나의 비겁함, 이기심, 질투심, 폭력성 이 모든 악한 가능성의 진 보따리, 즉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을 향한 혐오와 비난, 온라인 마녀사냥이라는 모습으로 투사될 뿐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융은 이 그림자 속에 구십 퍼센트 순금이 숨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나의 억압된 에너지, 창조성, 그리고 진정한 나다움이 바로 이 어둠 속에 있다는 뜻이죠. 오늘 우리는 이 그림자를 파헤치고 억압된 자아를 통합하여 온전한 나로 다시 태어나는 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의 이중적인 심리를 이해하기 위해 융이 제시한 자아의 구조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페르소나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과 소통하기 위해 쓰는 사회적 가면이자 자아 포장입니다. 페르소나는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직장에서는 유능하고 친절한 동료로, 가족에게는 헌신적인 구성원으로 기능하게 만들죠. 프랑스 철학자 사르트르가 말한 나쁜 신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기 위해 연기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 가면과 동일시할 때 발생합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특히 도덕 코르셋이라고 부를 수 있는 과도한 착함과 겸손의 기준이 강합니다. 우리는 남의 시선에 맞춰 나답지 않게 살면서 언젠가 가면이 벗겨져 비난받을까 두려워합니다. 일부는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희생하고 가면 뒤에 숨겨진 자아인 에고를 고통스럽게 만들면서까지 페르소나와 사랑에 빠집니다.
이때 페르소나라는 가면을 유지하기 위해 억지로 배제하고 숨겨야 했던 모든 충동과 욕구가 모여서 지하 깊은 곳에 응축됩니다. 이것이 바로 융 심리학의 핵심 개념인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단순히 나쁜 것을 모아둔 쓰레기통이 아닙니다. 이 안에는 사회나 나의 에고가 수치스럽다고 낙인 찍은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폭력성, 이기심, 질투, 비겁함 같은 어두운 충동은 물론 어린 시절 좌절된 창의적 열망, 순수한 성적 표현, 혹은 강력한 자기 주장 같은 긍정적인 잠재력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문제는 이 그림자는 가만히 지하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억압할수록 더욱 강해집니다. 우리는 매일 대중의 극심한 관찰과 판단을 받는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에게서 이 그림자의 폭발을 목격합니다. 무결점의 이미지를 자랑하던 스타들이 갑작스러운 스캔들, 약물 문제 혹은 비정상적인 사생활로 무너질 때 우리는 충격을 받습니다. 니체는 모든 심오한 것은 가면을 사랑한다고 했죠. 즉, 심오하고 거대한 그림자를 가진 사람일수록 그에 필적할 만큼 완벽하고 빛나는 페르소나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 페르소나가 무너지는 순간 억압된 그림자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개인을 파괴합니다. 그림자가 가장 교묘하고 파괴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바로 투사입니다. 우리가 자기 안의 어두운 면을 보지 않으려고 할 때 무의식은 그 짐을 대신 짊어질 대상을 외부에서 찾습니다. 바로 타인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에게 나의 그림자를 덮어씌우고 그를 비난하고 심판함으로써 나는 저렇지 않아, 나는 착해라는 자기 위안을 얻습니다. 가장 흔한 예가 가족 간의 관계입니다. 명절에 만난 친척의 사치나 이기심에 깊은 혐오감을 느낀다면 융은 그것이 당신 자신의 억압된 사치나 이기심의 반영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가족처럼 가까운 관계는 우리의 그림자를 가장 선명하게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이죠. 이것이 온라인 세계에서는 더욱 극단화됩니다. 우리는 정치적 적대자나 사회적 약자, 혹은 단순한 의견 차이가 있는 사람들에게 악의 보편성을 투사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오직 악한 성격 탓으로만 돌리며 그들을 희생양으로 삼는 만성적 도덕성의 덫에 빠집니다. 우리는 남을 비난함으로써만 잠시 착한 사람이 되는 얄팍한 만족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는 곧 고갈되고 남는 것은 니체가 경고한 목적 없는 공허함, 그리고 어니스트 베커가 우려했던 자아 보호를 위한 폭력적인 에너지 낭비뿐입니다. 우리는 부정할 수 없는 내 안의 악한 가능성을 인정할 때까지 이 비난과 혐오의 사이클을 멈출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림자를 완전히 인정하고 나의 사악한 부분을 해방시켜야 할까요? 아닙니다. 융은 그림자를 의식적으로 통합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림자를 부정하거나 혹은 그림자에 압도당해 악에 굴복하는 것, 이 두 가지 모두를 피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전제는 이것입니다. 융은 그림자가 구십 퍼센트 순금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림자는 악한 것이 아니라 억압된 생명력 자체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저건 안 되라고 배웠던 나의 활력과 창의적 본능이 갇혀있는 금광입니다. 이 에너지를 통합해야 우리는 비로소 온전하고 생기 넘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통합의 첫 단계는 나의 그림자 목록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바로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당신이 사회생활에서 독단적이고 이기적인 사람들을 극도로 싫어하고 스스로는 항상 양보하고 착하게 행동한다면 이것이 당신의 페르소나입니다. 하지만 그 독단적인 사람들을 향한 당신의 깊은 분노와 질투는 무엇을 말해줄까요? 아마도 당신의 그림자 속에는 자기 주장을 펼치고 싶은 강력한 잠재력이 억압되어 있을 것입니다. 사회는 독단성을 나쁜 것으로 규정했지만 그 에너지를 건강한 자기 주장이나 자신감으로 통합한다면 당신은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닌 자기 삶을 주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림자 통합은 고통스럽고 외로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나약함과 악함을 인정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융은 이 과정에서 도움이 되는 심리적 원형을 제시합니다. 바로 트릭스터입니다. 트릭스터는 대부분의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그림자 인물입니다. 사회가 멸시하는 열등한 특성, 어리석음, 비도덕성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이 트릭스터는 영웅을 위기에서 구해내고 개별화의 길로 안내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빅터 터너의 리미널리티 개념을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리미널리티란 통과 의례나 축제처럼 사회 구조와 위계 질서가 일시적으로 해체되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가면을 벗고 인간 본연의 때로는 원시적이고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드러냅니다. 트릭스터나 광대는 바로 이 리미널리티의 상징이며 우리의 진지함과 경직성의 조롱을 던져 우리가 모두 이성적 존재인 척하는 생물학적 피조물임을 상기시킵니다. 저는 이 리미널리티의 공간을 진정한 우정에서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친구란 무엇인가요? 계층이나 지위에 상관없이 돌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친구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완벽한 페르소나를 내려놓고 가장 치사하고 이기적이며 때로는 끔찍한 충동까지 드러냅니다. 그리고 친구는 우리를 판단하지 않고 때로는 놀리면서도 그 모든 것을 수용하고 함께 웃어줍니다. 진정한 우정은 우리의 그림자를 드러내도 안전한 개인적인 리미널리티 공간입니다.
친구는 우리가 자아를 온전하게 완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트릭스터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결국 그림자 통합의 길은 고독한 고통을 통해 자신을 불태우려 했던 니체의 극단적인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의 악마와 정직하게 대면하고 그 잠재력을 건설적으로 사용하는 용기 있는 통합의 길이 있습니다. 융은 정신분석을 통해 수년 후에도 환자들이 심리적 건강을 유지했음을 보여주며 이 과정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착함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선함을 가장한 채 타인을 단죄하고 정작 나의 어두운 면을 외면함으로써 니체가 말한 목적 없는 인간이 되거나 베커가 경고한 투사의 전쟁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칼 융은 말했습니다. 악을 품는 것은 그림자 자체가 아니라 오히려 빛을 회피하는 것이다. 우리의 그림자는 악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저 우리의 용기를 기다리고 있는 엄청난 잠재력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을 괴롭히는 그 사람, 그 현상 속에 비춰진 당신의 그림자를 용감하게 응시하십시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잠자고 있던 구십 퍼센트 순금을 발견하십시오. 가장 어두운 나를 수용할 때 비로소 당신은 온전하고 생명력 넘치는 나 자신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당신의 삶에 작은 질문 하나를 던져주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